고린도전서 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으로 주장하지 말고 섬겨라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 시간에 함께 나눕니다. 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개의 기관을 주셨습니다. 하나는 교회이고 하나는 가정입니다. 이 두 기관 중에 하나님은 가정을 먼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먼저 흙으로 남자인 아담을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라고 말씀하시고는 이어서 이십일 절 이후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에게 이끌어 오셨습니다. 그러자 아담은 하나님이 만드신 그 여자를 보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며 아내로 맞이하지, 맞아들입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십사 절 말씀 보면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라고 말씀합니다. 최초의 부부가 이루어진 것이고 최초의 가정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죠. 하나님이 아담이 혼자 있는 것을 좋지 않게 보셔서 아담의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아담에게로 데리고 옵니다. 아담은 하나님이 데리고 온 그 여자를 취하여 아내로 삼고 가정을 이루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두 기관, 교회와 가정을 그 혼인관계로 많이 설명합니다. 교회는 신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와 신부인 성도의 혼인관계로, 또 가정은 남자와 여자의 혼인관계로 설명합니다. 혼인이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남편과 아내 두 사람 간의 정절을 지켜야 할 의무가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부부간의 정절이라는 것은 결국 배우자만 사랑하는 거죠. 이성적으로 배우자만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세기에 기록된 말씀을 통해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정을 주신 이유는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다는 것은 온전히 사랑할 대상이 없다는 뜻이죠. 부부간의 온전한 사랑이란 혼인으로 맺어진 배우자만을 사랑하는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에는 많은 가정이 깨어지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부부간의 온전한 사랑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깨집니다. 혼인으로 맺어진 배우자 외에 다른 이성에게 눈을 돌리고 음행함으로 하나님께서 짝지어준 가정을 깨뜨리고 있습니다. 죄로 가정이 깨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 요즘에는 결혼하지 않고 혼자 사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도 온전한 가정을 이루지 못하는 거죠. 그러면 음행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을 파탄시키는 가장 큰 죄입니다. 십계명에서도 하나님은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고린도 교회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바울이 그 문제들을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어떻게 권면하며 지도하는지를 살피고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고 우리들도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있었던 이 고린도라는 도시는 그리스 본토, 성경에서는 남부 아가야라는 지역에서 펠로폰네소스 반도로 건너오는 길목에 있는 해발 한 오백육십육 미터의 돌로 된 언덕 도시입니다. 아덴에서는 팔십 킬로미터 서쪽에 있는 고린도는 에게해로 진출하는 겐그리아 항구와 서편으로 아드리아해로 나가는 레이움 두 항구를 거느린 그런 도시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지리학자 스트라본은 이 고린도를 두 항구의 주인이 되는 부유한 도시라고 불렀습니다. 그 말처럼 고린도는 당시의 무역을 통해서 많은 그런 재물을 모았고 또 여러 나라에서 여러 지역에서 다양한 문화가 들어왔습니다. 좋은 것만 들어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것도 아주 음란한 문화도 많이 들어왔죠. 이 고린도 교회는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설립됩니다. 바울이 삼 차 여행 중 삼 년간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가운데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들을 듣게 됩니다. 당시 세계적인 무역항을 가진 고린도는 물질적인 풍요 속에 향락과 퇴폐가 만연했고 각종 우상과 이방 종교의 집산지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개의 항구가 있다 보니까 그 항구를 통해서 세계 각지에서 다양한 것들이 들어온 겁니다. 온갖 우상도 들어오고 온갖 음란한 것도 다 들어왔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렇게 향락과 퇴폐가 만연하고 각종 우상과 이방 종교가 난무한 가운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그 영, 영향을 받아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닌 죄와 향락의 문화에 물든 모습을 지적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온전해질 것을 권면합니다. 성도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성도는 성경적 가치관으로 그렇게 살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가정의 가치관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을 말한 겁니다.
로마 시대에는 독신으로 살면서 뭐 여러 동성 그리고 이성과 애인 관계로 지내거나 부부가 따로 살면서 각자의 어떤 애인을 두는 등 아주 난잡한 성문화가 있었습니다. 고린도도 로마의 영향권에 있는 도시이기 때문에 불신자들 사이에서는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도시에 있던 고린도 교회도 그 영향을 받아서 음행의 문제가 있었죠. 고린도전서 오 장에서 바울은 그 문제를 지적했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세상의 음란한 문화에 맞설 것을 권면하면서 건강한 부부관계를 통해 맞서라 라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음란한 성문화에 둘러싸인 이 고린도 교회에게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건강한 부부의 관계를 통해 악하고 왜곡된 성적 타락을 이겨내라는 말씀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온전하게 적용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회 성도에게 당시의 음란한 문화를 따르지 말고 성경이 말하는 온전한 부부 생활을 맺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성경적 가정으로 세워지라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보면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라고 했습니다. 온전한 부부 생활을 맺어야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로마인들과 로마의 영향 아래 살아가던 지중해 연안의 성적 타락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정상적인 부부가 있었지만 공공연하게 음행이 이루어지고 있었고, 또 고린도에는 앞서 그 도시의 특징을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항구를 가까이 두고 있다 보니까 아주 이 성적 타락이 아주 심했습니다. 로마 시대의 불신자들에게 있어서 결혼, 결혼이라고 하는 것은 가문을 이어가기 위한 법적 절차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육체의 정욕을 따라 그들은 아주 음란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역사적으로 잘 알고 있는 그 이탈리아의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하고 그 화산재에 사라져버린 폼페이라는 도시가 발굴되었고 그 역사적인 어떤 증거들이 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보면은 그 지역은 당시에 그 로마의 휴양지였는데 굉장히 음란한 그런 모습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거예요. 고스란히. 화산재에 묻힌 그 도시의 벽화와 어떤 시설들과 또 그 사람들이 죽었는 그 흔적들, 그 흔적들을 볼 때 무척 음란한 것을 발견하게 되죠. 이렇게 음란한 삶은 그들의 가정을 온전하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음행은 가정을 파탄시키는 가장 큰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가정을 건강하게 지키기 위해서 음행을 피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지키라고 권면하죠. 이 절 말씀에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라고 했습니다. 한 남자의 한 아내, 한 여자의 한 남편을 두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세상적인 가치관을 따르는 그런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 죄짓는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라는 겁니다. 물론 성경을 보면 야곱 같은 경우에 네 명의 아내를 둔 경우도 있습니다만 대부분 한 남편의 한 아내라는 부부 관계를 가졌습니다. 따라서 일부 일처제가 정상적인 거예요. 또 그렇게 한 남편에게 한 아내, 한 여자에게 한 남편을 두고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하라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그 부부에게는 서로를 향한 의무가 있다라는 것이고 그 의무를 성실히 행하는 것이 음행을 피하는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부부의 의무를 성실히 행하지 않는 사람은 곧 음행에 빠질 수 있다라는 거죠. 자기 남편, 자기 아내만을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자기 아내 외에 다른 여자의 눈을 돌리고 자기 남편 외에 다른 남자에게 눈을 돌리고 그러면 음행에 빠지는 겁니다. 간혹 부부의 의무를 성실히 행하지 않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부부의 관계를 낚시에 비유하면서 잡은 고기에는 밥을 주지 않는다, 그렇게 말하면서 자기의 행위를 정당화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부부관계는 낚시가 아닙니다. 혼인을 통해 가정을 이루고 그 가정을 통해 천국을 이뤄가는 거예요. 서로가 사랑하면서 천국을 이뤄가죠. 그것을 위해서는 부부가 서로에 대한 의무도 성실히 행해야 됩니다. 또 바울은 건강한 부부관계를 맺기 위해서, 그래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는 사 절 말씀을 통해 서로의 몸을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배우자뿐이다 라고 말하지요. 이것은 음행을 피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 부부가 서로에 대한 의무를 성실히 행해야 함과 동시에 또한 서로에 대한 권리는 오직 배우자에게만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가정, 특히 온전한 그리스도인 부부의 삶이 어떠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고린도라고 하는 세상의 향락과 육체적 쾌락이 넘쳐나는 곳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의 그런 음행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건강한 가정, 또 건강한 부부의 원칙을 지키라는 겁니다. 단순히 육체의 정욕을 따라 음행하지 말 것을 고린도 성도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회도 바울 당시에 그런 고린도나 로마 사회와 같이 음행을 조장하고 있고 음행이 넘쳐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세상 풍조에 휩쓸려 음행하지 말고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를 따라 온전한 부부의 관계, 온전한 가정생활을 통해 천국을 이뤄가라 라고 권면하는 겁니다. 우리의 가정이 성경적 가치관으로 견고하게 서야 되는 거죠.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따라서 세상 풍조에 휩쓸리지 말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 가정 안에서 천국을 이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바울은 온전한 부부라면 따로 있지 말라라고 권면합니다. 다만 영적 유익을 위해서는 합의상 얼마 동안은 떨어져 있을 수 있지만 다시 합하라고 했습니다. 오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영적인 필요가 있고 영적 유익을 위해서, 즉 기도하기 위해서 부부가 잠시 떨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때도 일방적이 아니라 합의상 그렇게 하라라는 거예요. 서로의 허락을 받으라는 거죠. 기도를 위해서 합의상 분방할 때도 그 기간을 정해야 됩니다. 부부 중에 한 사람이 기간도 정해놓지 않고 무작정 뭐 기도 응답할 때까지 분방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부부간의 의무를 성실하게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부부는 이렇게, 바울은 이렇게 부부가 떨어져 있지 말도록 권면하는 이유가 뭐냐면 오 절에 말하고 있는데 절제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시험하고 그 시험에 빠질 것을 경계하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한 사람에게 성적 욕구가 없을 수 없습니다. 남편은 아내를 그리워하고 아내는 남편을 당연히 그리워합니다. 그런데 부부가 같이 있지 못하면 성적 시험에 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즘에 여러분 그 직장생활 하는 사람들 가운데 생기는 많은 어떤 문제들 가운데 있는 그 office husband, office wife 그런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이 용어가 등장한 이유는 오늘날 사람들이 가정에서보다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죠. 집에서는 잠을 자고 아침에 나와서 저녁까지 퇴근할 때까지 직장에서 있습니다. 같은 동성끼리만 있으면은 또 다른데 직장에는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직장 동료 중에, 이성 동료 중에 특별히 뭐 친밀감을 가진 동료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말이 잘 통하고 위로받고 이런 동료가, 이성 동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그 이성 동료, 직장 내에서 특별한 친밀감을 가진 이성 동료가 점점 더 발전하게 되면 office husband, office wife가 되는 거예요. 직장에서의 남편, 직장에서의 아내가 되는 거죠. 결혼으로 맺어진 자기 남편, 자기 아내 외에 하루 중 대부분의 시간을 직장에서 보낼 때 직장 내에서 특별히 마음이 잘 맞는 이성이 있을 수 있고, 그들이 그 직장 동료 이상의 관계로 발전할 때 office husband, office wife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배우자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 천국이 되려면 배우자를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껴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는 나의 어떤 소유물도 아니고 나의 종도 아니에요. 서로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며 함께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고 천국을 이뤄가야 할 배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그 하와를 데려오실 때, 여자를 데려오실 때 주신 목적이 그거 아닙니까? 돕는 배필로, 돕는 배필로. 상하 관계가 아닙니다. 주종 관계가 아닙니다. 돕는 배필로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성도의 삶은 세상의 삶과 달라야 한다라고 말하면서 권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이렇게 음란한 일들을 행하고 세상에서는 저런 일들을 행하지만 예수님 믿는 성도는 달라야 된다라는 거죠. 세상적인 가치관이 아니라 성경적인 가치관으로 그렇게 살아가라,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된다 권면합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은 음행에 관하여 그리고 온전한 그리스도인 가정의 부부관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부의 관계를 허락해 주시고 가정을 세워주신 이유는 단순히 우리 어떤 육체의 성적 욕구만을 위해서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온전한 부부의 관계, 온전한 가정을 통해서 천국을 누리라고 우리의 가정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우리가 가정을 통해서 온전한 부부 생활을 통해 천국을 누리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때 서로에 관하여서 주장하지 말고 존중하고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꽤 오랜 세월 동안 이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어, 때로는 남편이 아내를 주장하고 이런 시대를 우리가 오랫동안 살지 않았습니까? 요즘엔 이것이 역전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만 서로가 서로를 대해서 주장하는 것이 아닙니다. 존중하는 거죠.
단순히 성적 대상으로만 주장하는 것은 당시에 이 불신자들이 행하는 음행과 다르지 않습니다. 성도의 가정생활은 세상과는 달라야 합니다. 단순히 육체의 관계가 아니라 천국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서로 존중하고 같이 주를 섬기면서 가정 안에서 천국을 이뤄가는 거예요. 부부관계를 통해 천국을 이뤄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서로에 관해서 주장만 하지 말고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끼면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배우자를 더욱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하기를 원합니다. 나의 배우자는 나와 함께 가정을 통해 천국을 이뤄가야 할 돕는 배필입니다.
아멘.
말씀을 따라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낌으로 우리 모두의 가정이 아름다운 천국, 성경적 가치관으로 세워지는 아름다운 가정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말씀을 묵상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울이 편지를 쓸 이때나 지금이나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그런 음란한 모습으로 음란을 행하고 어, 악한 모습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성경적 가치관을 훼손하는 모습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성도들은 그런 세상과 같이 따라갈 것이 아니라 세상과 다른, 세상과는 구별된 거룩한 모습으로 성경적 가치관으로 가정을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서로 주장만 할 것이 아니라 존중하고 사랑하고 아낌으로 아름다운 천국을 그 가정 가운데서 이뤄갈 수 있도록 주여 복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